안녕하세요. 전미애가 간다 카페 왔습니다. 황산도고요. 바다보다라는 야외 카페에 잠깐 왔어요. 황산도 여행하면서 카페 어디로 가야 될까 고민했는데 이제 가을에 어울릴 만한 장소를 발견했습니다. 아, 올여름 엄청 더웠죠. 이렇게 가을에 어울리는 멋진 카페에 왔습니다. 바다보다. 앞에 바로 바다가 있고요. 편안한 뷰를 볼 수 있습니다. 야외에서 이렇게 커피를 마실 수 있는 장소가 있다니 좋죠? 앉아서 차 한잔 마시면서 자연을 즐기는 운치 있는 감성을 끌어내 보시죠. 와, 이렇게 차를 마셔요. 이렇게 들어가서 말이죠. 아이들은 모래놀이도 하고 어른들은 이야기 나누고.